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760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9월 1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7월 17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계묘년 경신월 임술일이 되겠고 일진은 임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간은 임수일간, 양수인 임수일간이 되겠고요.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금왕절이자 가을인 신월이 되겠습니다. 신월의 임수일간 태어났을 때 사주를 어떻게 분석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간 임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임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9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목화, 토, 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해 보면 임은 수가 되죠. 임수가 됩니다. 수라고 하는 것은 물상으로 보게 되면 물이 되겠죠. 물, 사람이 마시는 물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고, 바다, 강, 호수 모두 수에 해당이 되는 물이 될 것이고요. 기운이죠. 기운으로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수라고 하는 것은 차가운 냉기, 차가운 한기를 말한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한기, 냉기는 그냥 여름에 시원한 얼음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고요. 남극 대륙에 <clears throat> 영하 70도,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영하 72도인 곳에서도 사람이 산다고 합니다. 그 정도의 혹한의 그런 차가운 기온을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라고 하는 것은 방향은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놓고 봤을 때는 해자축, 월이 바로 수가 왕한 계절, 겨울이 되는 것이고, 색깔은 수의 색깔은 여러분들이 물은 투명하니까 흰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수의 색깔은 흑색이고 주관하는 신은 현무라고 하는 상상 속의 동물이 되겠습니다. 자, 인의, 예지, 신이라고 하는 오상으로 놓고 봤을 때 인이라고 하는 건 뭘로 배웠습니까? 목이죠. 의라고 하는 것은 금이 되겠고요. 예라고 하는 것은 화가 되겠고, 신이라고 하는 것은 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라고 하는 오행이 주관하는 그 오상은 바로 지혜. 그래서 수일간들이 머리가 똑똑하고 또 나름대로 또 자연의 순리를 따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겠다. 지혜인데 물이 깊으면 아주 좋은 깊은 만물 사람들을 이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지혜일 수도 있겠지만은, 수가 약하거나 수가 파극됐을 때 지혜는 간지라고 해서 좋지 못한, 우리가 쉽게 말하면 잔머리라고 하죠. 그런 <clears throat> 지혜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일간이 또는 수가 어느 정도 사주에서 용신 또는 희신일 때는 진짜 지혜로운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데, 사주에서 수가 병이 되거나 수로 인해서 용신이 파극되거나 또는 수가 너무 부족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수가 문제가 될 때는 그때는 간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수가 너무 많게 되면 수는 화를 극하게 돼 있죠. 그래서 너무 지혜, 너무 머리를 굴리게 되면은 예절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라고. 그래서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인의 예지신의 작용도 여러분들 한 번씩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이렇게 살펴본 것이고요. 임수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임수라고 하는 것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자, 임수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수를 말합니다. 반대로 내일 공부하게 되는 계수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똑같은 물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 계수 또한 물이고 차가운 냉기인 것은 맞지만은 임수가 양수임에 반해서 계수는 음수가 되죠. 그래서 음양의 차이가 있다. 임수는 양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음보다는 크고 넓고 깊은 개념의 방대한 수의 개념이라고 봤을 때 음수는 작은 개념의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작다라고 해서 냉기가 약한 건 아니죠. 수를 대표하는 것, 음을 대표하는 것은 양수인 임수일 거라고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오히려 음을 대표하는 것은 계수가 되는 것이고 양을 대표하는 것은 병화가 되는 것이니 같은 수가 냉기가 강렬하다라고 하는 것은 똑같다. 화도 병화든 정화든 뜨거운 것은 똑같습니다만은 둘 중에서 어떤 것이 더 뜨거우냐를 놓고 봤을 때 양화인 병화가 뜨거운 거고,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은 차가운 냉기인 것은 똑같지만 둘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차가우냐라고 봤을 때 임수보다는 계수가 더 차갑다. 그래서 여름에 조후를 할 때는 임수를 쓰는 것보다는 계수를 쓰는 것이 조후, 뜨거운 것을 시원하게 식혀주는 것에는 임수보다는 계수가 더 월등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이고, 자, 양수인 임수 물상으로 비유해 보게 되면 대해수라고 표현하죠. 바다 같은 개념, 강호수 같은 개념의 방대한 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신왕, 물이 많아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물이 범람하죠. 물이 범람, 뭐 뚝이 터져서 범람할 수도 있겠고, 특히나 물이 이렇게 범람할 수도 있겠고, 바다 같은 데서는 쓰나미가 일거나 또는 해일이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수일간이 신왕한 경우에는 반드시 물이 범람하는 것을 막아줘야 된다. 이때 필요한 것은 무토라고 하는 것으로서 제방해야 되는 것이고, 임수가 왕해서 무토를 쓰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화는 대동해서 같이 쓴다. 병화는 무토를 갖다가 도와주는, 보좌해주는 역할에 더해서 무토를 생조해주는 역할에 더해서 조후해주는 역할. 임수가 왕하면 왜 병화를 조후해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라고 하는 것은 임수가 됐던 계수가 됐던 냉기에 해당이 되고 한기가 해당이 되는데, 수가 왕하면 냉기가 더 강해진다, 더 추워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수가 왕했을 때 무토를 쓸 때는 병화를 같이 쓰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계수라고 하는 것은 작은 우로수와 같다, 작은 옹달샘과 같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용수와 같다, 또는 하늘의 정화를 제사를 지내는 정화수라든가 캐톨릭에서 쓰는 성수 같은 개념이죠. 아무리 왕해도 계수는 범람의 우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수가 왕할 때는 병화를 써서 조후해 주는 것은 똑같습니다. 계수가 왕해도 한기가 가중되는 것은 똑같지만은 이때 무토 기토를 쓰는 것이 아니라 갑목을 써서 계수의 왕한 기운을 갖다가 설기순세하고 갑목으로서 병화를 갖다가 생조해주는 구조를 갖는다. 그래서 같은 수라고 하더라도 임수일간을 왕하면 무토병화를 쓰지만 계수는 갑목병화를 쓰는 것이 기본적인 사주 취용법이 되겠고요. 임수일간이든 계수일간이든 신약한 경우에는 반드시 금을 얻어서 수를 생해주는 금생수에서 수의 근원을 마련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의 근원 또는 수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왕할 때는 반드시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하고 병화로서 조하고, 임수일간도 신약한 경우에는 금으로서 일단 임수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겠다 정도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 또는 월지 또는 월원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고요. 위치는 월주의 지지를 말합니다. 월령, 월지, 월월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계절은 춘하추동의 개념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 계절 춘하추동 안에는 매우 중요한 왕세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왕세라고 하는 것은 어느 오행이 왕하냐 약하냐를 놓고 보는 것이고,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한난조습이라고 해서 이 사주가 뜨거우냐 차가우냐 건조하냐 습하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이 왕세라고 하는 것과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중화를 이루어야지 이 사주는 좋은 사주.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를 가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가을이라든가 이렇게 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따뜻하고 좋습니다. 여름엔 좀 더워서 문제고 겨울에는 좀 춥죠. 근데 어느 나라로 가면 기본적인 1년 내내 평균 온도가 18도에서 18도 정도에서 한 25도 꾸준히 이 정도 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때 이게 뭐예요? 한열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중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사람이 살기 좋은 최적의 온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세라고 하는 것은 목화토금수가 서로 견제와 균형을 잘 이루고 있으면 그야말로 지상 낙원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중화라고 하는 것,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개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러한 것을 알 수 있는 왕세와 한열에 알아볼 수 있는 가늠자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월령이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은 이제 신월이 되겠습니다. 이제 신월, 미월에서 이렇게 신월로 넘어올 때 중요한 것은 무엇다? 입추가 되어야지만 월이 미월에서 신월로 바뀌고, 미월은 여름이죠. 여름에서 초가을인 가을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입추가 되면서 신유, 술이라, 월이라고 하는 가을로 완벽하게 이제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 가을은 어떤 계절? 금이 왕한 계절이다. 인묘진월은 목이 왕한 계절, 사오미월은 화가 왕한 계절, 그 다음에 해자축월은 수가 왕한 계절, 신유술월은 금이 왕한 계절. 그래서 숙살지기가 왕성한 그런 계절이고, 금이 왕할 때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결실을 맺는다, 뭐 이런 개념으로서 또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금이 있을 때는 모든 만물이 이제 겨울을 대비하기 위해서 모든 만물이 이제 봄, 여름 때 펼쳐놨던 그런 기운들을 안으로 거두어들이는 결실의 계절로 이렇게 보는 것도 맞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신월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 왕의 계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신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어떤 계절? 금이 임관지인 계절이고요. 다음 달 6월은 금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1년 12달 중에서 신월과 6월이 가장 금이 왕한 시절이다. 자, 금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금, 그리고 목이니까 목은 약해질 것이고요. 금생수 하니까 금이 왕한 계절에 수가 있다라고 하면 수는 더불어 같이 왕해질 것이고, 그 다음에 토, 생금 하겠지만은 금이 왕해지게 되면 토의 입장에서는 나의 기운을 금이 뺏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토도 세력은 약해진다. 그래서 신유월은 금수가 같이 세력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신월 같은 경우는 금은 임관지가 되지만 수라고 하는 것은 신월이보다 이때가 장생처가 돼서 수도 세력을 얻겠다라고 보는데, 오늘 일간 임수일간이죠. 임수일간이 이렇게 신월에 태어나게 되면, 자, 금생수 월령에 있는 금이 나를 생해주게 되니 임수일간이 왕할까요? 약할까요? 이거 신왕 월령을 택해서 신왕 사주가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임수일간 아까 말씀드렸죠. 일간이 임수가 왕해지게 되면 물이 범람하는 충분지성을 드러내기 때문에 반드시 뭐다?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하고 병화로서 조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때 만약에 임수가 왕한데 무토를 쓰잖아요. 왜 병화를 같이 써야 되냐면, 무토를 이렇게 쓰는데 임수가 왕하죠. 자, 원래는 토극수 하지만은 수가 너무 많게 되면 수다 토는 어떻게 됩니까? 붕괴가 된다. 소다 토붕이 되고, 그 다음에 월령에 있는 금이 왕하죠. 금이 왕하면 토생금 하지만은 그 토의 입장에서는 수다 토붕되는 입장에서 설기까지 되기 때문에 무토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토만 딸랑 있어서는 안 되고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게 되면 병화는 토를 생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신월에 금수가 왕할 때 한습할 때 조후해주는 역할, 금을 통제시켜주는 역할까지 하게 되는 것이니, 신월의 임수는 무토 병화를 가지고 용신을 치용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신월의 임수, 무토 병화를 아울러 쓴다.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일간 임수일간이 되겠고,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이 되겠습니다. 자, 임수가 신월에 태어났을 때 일간과 월령의 특성 알고 난 연후에는 당연히 이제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이걸 놓고 보는 것인데, 자, 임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가 되죠? 임수는 양수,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양수가 되는 것이고, 월지에 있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금이 됩니다. 양대 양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금이라고 하는 것은 수를 생하는 관계, 월지에 있는 금이 일간 임수를 생합니다. 금생수의 관계가 되는 것이고, 나를 생해준다고 해서 생아자, 이는 인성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성. 자, 인성은 다시 두 가지로 대별해 볼 수가 있는데, 정인과 편인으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죠. 정인은 우리가 육친으로 표현할 때는 나를 낳아준 어떤 것, 정모, 정모, 생모 이렇게 표현하고요. 편인은 정모, 생모가 아니니까 뭐예요? 뭐 서모라든가 편모라든가 뭐 그러니까 기타 등등 뭐 그것을 표현해서 이제 정인은 좋은 것이고 편인은 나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정인이 무조건 좋다, 편인이 무조건 나쁘다는 아니고요. 정인이 됐던 편인이 됐던 나한테 도움이 되면 좋은 것이고, 도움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더 좋지 못다 이렇게 판단해야 되는 것이지, 천편일률적으로 나눠놓고 흑백 논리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 예를 들면 을목은 뭘 좋아한다? 을목은 편인이지만 계수로서 생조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신금도 일간이 약할 때는 무토인 정인보다는 기토인 편인을 더 좋아한다. 이거는 일간의 특성을 잘 보고 판단해야 되는 것이지, 신금 일간이 무토 정인 보면 토다 매금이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인과 편인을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정인이 좋다 편인이 나쁘다는 아니고요. 정인이 됐던 편인이 됐던 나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도움이 되지 않느냐 이걸 꼭 살펴보시기 바라고, 자, 정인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정인이라고 하고요. 편인은 오늘처럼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양대양 또는 음대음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얘는 편인이 되죠. 오늘 그러니까 당연히 편인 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신월은 금은 임관지가 되죠. 임관지, 수는 여기가 장생처가 되죠. 그래서 금수 모두 왕하다라고 해서 모왕, 일간, 나를 새겨주는 어머니도 왕하고 모왕 자상한 구조가 된다. 단 금수가 많으면 일단 사주가 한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고요. 그 다음에 일간의 특성, 임수는 대해수로서 일간이 신왕하게 되면 보다 충분하는 충분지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제방. 그래서 신월의 임수는 반드시 무토를 먼저 치용해서 임수를 제방하게 되는데, 무토를 쓸 때 이렇게 금이 왕할 때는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신금 자체 원령이 왕한 금이 무토의 기운을 설했기 때문에 무토 임수를 제방할 수가 있는 힘이 부족하죠. 그래서 병화를 아울러서 같이 쓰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 월간을 보게 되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인성이 왕이시죠. 자칫 좀 더 인성이 왕해지게 되면 오히려 왕한 인성으로 인해서 임수 자체가 너무 뭐랄까 마마보이처럼, 마마보이라든가 이렇게 될 수가 있겠, 치마복엄마에 쌓일 수도 있겠고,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임수일간이 여자인데 저렇게 금이 많아지게 되면 남편 덕은 별무해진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인성이 너무 많아지는 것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가 있겠고요. 연간의 겁재인 계수가 이렇게 투출되어 있죠. 겁재인데 어차피 신월에 한 습해지는 것을 계수가 더 돕기 때문에 좋지 못하고, 화가 있을 때는 이 계수가 그 화를 갖다 또 극해버리는 그런 군비징제 현상까지 나타나게 되니 신월의 임수가 계수 본 것은 결단코 제가 봤을 땐 좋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대운이 화운으로 갔을 땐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자, 연지를 보게 되면 상관이 묘목이죠. 이렇게 되면 성격도 한 성깔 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팍 들죠. 그 다음에 이 묘목은 왕수에 화가 토가 없다라고 하면 목으로서 수의 기운을 설기순수해야 되는데 인목이 아닌 묘목 가지고는 왕수의 기운을 설하기가 어렵죠. 잡초, 잡풀 같은 것인데 비 내리고 있습니다. 계수가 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잡풀이 물에 젖어 있죠. 별 용도 쓰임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지의 술토를 봤습니다. 괴강살 또는 백호 대살, 겁나게 무서운 것으로 보여지지만 이렇게 금이 왕할 때 천간에 무토가 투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진토가 아닌 술토가 있으면 능히 임수를 제방은 할 수가 있겠지만은 역시나 이렇게 보다 금이 많으면 토의 기운이 좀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고요. 또 술토는 토이지 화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술중 정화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사주가 한습해서 문제가 되니 화를 얻는 것도 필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생시 경자시가 되겠죠. 경자시.
자, 경자시가 되게 되면 신월에 금도 왕하고 수도 왕한데 다시 경금 투출되죠. 임수가 자라고 하는 양인까지 얻었습니다. 이 임수가 의지할 때라고는 어디에 없겠습니까? 술토 하나밖에 없겠죠. 이 술토 가지고 임수를 제방하기가 조금 힘에 버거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또 화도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금수운으로 가기보다는 이렇게 목화운으로 가서 조금 온기를 갖다가 북돋아 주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축시를 보도록 하면은 신축시가 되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축토까지 얻었습니다. 술토까지 얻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 나름대로 관살 혼잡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이렇게 그냥 이거는 축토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 임수가 이렇게 왕할 때는 술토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임수를 제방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축토는 금을 생할 수 있는 습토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포인트. 얘는 건토, 얘는 습토죠. 이거 관살혼잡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가 어차피 이 금을 생하기 때문에 관인상생 또는 살인상생이 돼서 오히려 토가 있다 하더라도 다시 그냥 수가 왕해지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금수가 왕한 것 같으니 목화운으로 가면 좋을 것 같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목화운으로 가기보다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합리적이다. 단 금수운으로 가더라도 사주에 뭐가 없습니까? 술중 정화가 좀 조가 안 되죠. 그래서 수운으로 가더라도 이 사주는 결코 좋게 보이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임인시 또는 계묘시가 되면 역시나 신월의 천간으로 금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게 목화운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목화운보다는 금수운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신축시보다는 그래도 임인시가 좋은 뜻은 뭐냐면 인중에 있는 병화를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있다라고 하는 것. 선생님, 금수가 너무 왕한데 이거 목화운이 아닐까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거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좀 더 낫다. 계묘시 마찬가지가 될 것 같고요. 갑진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갑목이 투출돼서 수의 기운을 설하는 것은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이렇게 진술충이 되는 것은 제가 봤을 땐 조금 좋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렇게 진술충이 되는 경우에 시간에 있는 갑목이 자칫 잘못하면 토다 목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식신이 깨져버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 진술충은요, 이거는 토충이죠. 토충은 붕충이라고 합니다. 붕충. 그래서 진술충, 충미충은 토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토가 더 강해진다, 왕해진다라고 하는 것. 이 또한 운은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을사, 병오, 정미시 모두 금수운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무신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자, 일단은 술 중에 있는 무토가 천간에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토로서 임수를 이렇게 제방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경금이 있어서 이렇게 토생금, 이렇게 관인, 살인상생도 이루어지는 걸로도 볼 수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무토가 이렇게 천간에 투출되어 있고 금왕절에 다시 신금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금수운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경술시 같은 경우 술토 두 개를 받죠. 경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술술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굳이 다시 토가 많아질 필요는 없겠다라고 봐서 이거는 금수운입니다. 근데 금수운을 가도 술중정화 두 개 가지고는 크게 조후가 되지 않겠다. 그러니까 좀 문제가 뭐냐면 금수운으로 가게 되면은 화를 얻어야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수를 얻는 것이, 물을 얻는 것이 일단 기본적으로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오늘 같은 사주는 그렇게 판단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금요일 불금이 되겠고요. 좋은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